한 천 년 동안 말 안 하다가 말했을 때의 그 입냄새 느낌? 내가 이거 마시고 하 하잖아? 그 목이 왔다 다 도망가. 어, 나 씨, 이거 별로다. 아, 너구리에서 이걸 건져 먹는다고? 여러분, 너구리 딱 끓였는데 다시마 두 개 나오잖아요? 그날 로또 그냥 바로 해야 돼요. 아니, 이거 내가 어제 먹방에 너무 맛있다고 둘 다 맛있는데 왜? 호불호가 갈리는 맛없는 음식 이상형 월드컵. 제일 맛없는 음식을 고르면 된대요. 어, 나 씨, 이거 별로다. 저는 순대를 시키, 시켰는데 간 염통이 없으면 순대 안 먹어요. 와, 이 맛있는 거를 어떻게 여기에 감히 올리지? 와, 이건 진짜 이해할 수가 없다. 넌 여기 오면 안 되는 거야. 맛없는 걸 찾는 거죠. 자, 이게 이 숙성 치즈, 오이김치 대 연어. 자, 다음 콩국수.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제가 콩국수를 먹고 정말 문화 충격을 받았어요.
크림 스파게티라고 생각하고 먹어봐.
선지는 난 정말 없어서 못 먹는데 스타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콩국수 가겠습니다. 근데 저는 다시마 튀각은 정말 맛있다고 생각하는데 다시마 튀각 여러분 싫어하세요? 그러면은 여러분 너구리에 다시마 들어간 것도 싫어하세요? 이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아, 너구리에서 이걸 건져 먹는다고? 여러분, 너구리 딱 끓였는데 다시마 두 개 나오잖아요? 그날 로또 그냥 바로 해야 돼요. 대박 사건. 나 너구리 다시마 두 개 들어갔어 하고. 이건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다 호불호니까. 전 급식 카레를 선택하겠습니다. 전혀! 아니, 왜 이런 맛있는 음식을 여기다가 올리는 거지? 저는 식당에 가면요, 메뉴판에 천엽 칠천 원 써있는 게 있어요. 그럼 전 칠천 원 내고 먹는 사람이에요. 식감이 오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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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거든요. 이거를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되고 기름장에 찍어 먹어도 돼요. 이거 먹으면 먹으면서 고소해요. 전 마파두부 가겠습니다. 과메기! 과메기 여러분, 지금 이 겨울철에 과메기는 사랑이죠. 되게 과메기를 못하는 데서 먹으면 비린데 과메기를 되게 잘하는 데서 먹으면 과메기가 하나도 안 비리고 굉장히 쫄깃쫄깃해요. 식감이 쫄깃쫄깃쫄깃쫄깃.
과메기는.
굴과 닭똥집. 와, 이거 호불호 많이 갈리는 음식들입니다. 닭똥집 뭔 맛이냐고요? 딱 씹으면 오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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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런 식감이 있어요. 질겅질겅이라뇨? 저기요, 여보세요. 어, 지금 우리 닭똥집님한테 질겅질겅이라는 지금 표현을 쓰신 거예요? 굴. 굴 선택하겠습니다. 자, 당근 볶음과 깻잎장아찌. 아니, 당근을 대체 왜 볶아요? 당근을 왜 볶죠? 저 주황색인 것도 싫어. 그냥 어, 주황, 주황색인 것도 싫고 그냥 특유의 당근 향, 향도 뭐지?
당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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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그래서 전 당근 볶음으로 가겠습니다. 플레인 요거트 비지찌개. 플레인 요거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발냄새 난다. 누가 음식에다가 발 담궜냐. 비지찌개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플레인 요거트 올라와. 곱, 어? 곱창에 파김치 내가 어제 먹었던 거잖아. 이게 진짜.
따봉!
아니 이거 내가 어제 먹방에 너무 맛있다고 둘 다 맛있는데 왜? 아니 왜 니들 둘이 붙어있냐? 니네 둘 합 되게 좋아. 더 사랑하는 거는 곱창이죠. 파김치 올라가세요. 자, 코코넛 음료수 개불. <gasps> My love, my love, 나의 사랑, 너의 사랑, 개불. 개불 만 원어치만 주세요. 그럼 아, 만 원어치 얼마 안 되는데, 아 그럼 이만 원어치 주세요. 이만 원 혼자 호로록 다 먹어요. 근데 그걸 먹으면서 내가 미안해요. 이 맛있는 걸 나 혼자 다 먹으니까 너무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개불을 버릴 수 없기 때문에 코코넛 음료수 가겠습니다. 오이냉국 양배추쌈. 자, 오이냉국. 짜잔! 자, 이렇게 하면 삼십이 강이 시작이 되는데요. 아, 이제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요. 삼십이 강이면은 내가 다 싫어하는 거 모아놨을 텐데. 콩을 먹을 바에는 차라리 메밀소바가 좀 시원하게 호로록 차라리 시원하게 메밀소바를 먹겠어요. 그래서 콩자반을 선택하겠습니다. 미역줄기와 오이김치! 오이야! 오이는 너는 정말 안 돼. 난 차라리 미역줄기를 진짜 퍼먹으면 퍼먹었지 오이김치는 도저히 못 먹겠습니다. 음, 아, 이건 너무 힘들다. 굴과 고수가 들어간 쌀국수? 차라리 저는 그래도 쌀국수는 좋아하니까 고수가 들어간 쌀국수 먹고 말래요. 굴은 못 먹겠어요. 해물소스 비빔가 소래눈. 소래눈을 먹어봤는데 이거 마시잖아요? 나한테 모기 절대 안 붙을걸? 내가 이거 마시고 하 하잖아? 그 모기 왔다 다 도망가. 진짜. 이러면은 모기들이 어 뭐야 어 뭐야 어 뭐야 이러면서 진짜 다 도망간다니까 진짜로. 알로에랑 비교하지 마세요. 알로에 같은 그런 어? 맛 좋은 음료와 이거와 비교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를 선택할 겁니다. 그럼 소래눈 올라가세요. 자, 숙성 치즈와 녹차. 에이, 상한 거 먹을래? 달콤한 거 먹을래? 난 달콤한 거 먹지. 추어탕과 오이냉국. 이놈의 오이는 끊이질 않네요. 역시 오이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은가 봐요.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음식에 오이라는 음식이 들어갔다는 거는 오이를 저처럼 싫어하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신다는 거예요. 근데 러너님은 오이 냉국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도 오이 냉국은 좋아하는데 오이 냉국에서 오이 빠진 냉국 좋아해요. 홍어와 콩국수. 그래, 홍어는 도저히 안 되겠다. 아, 미안하다. 그냥 홍어는 정말 도저히 안 되겠어요. 자, 여러분 십육 강. 이거 봐, 이 오이 파티. 십육 강부터 오이 파티라니까요. 이게 오이 파티지. 이게 어떻게 호불호예요. 야, 무슨 야채 피자와 오이 김치. 오이를 그냥 먹을 바에는 뭐라도 같이 씹어 먹는 게 낫지 않을까. 그래서 오이가 좀 묻히는 게 낫지 않을까. 상한 맛이 날 바에는 카레, 달콤한 카레를 먹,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숙성치즈를 제가 먹어봐서 아는데 이 숙성치즈를 먹잖아요? 약간 입에서 한 천 년 동안 말 안 하다가 말했을 때의 그 입냄새 느낌? 뭔 느낌인지 알아요? 그래서 저는 숙성 치즈를 선택하겠습니다. 야채 고로케와 오이. 아, 오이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 그럼 오이, 오이 냉국 가겠습니다. 코코넛 음료수와 홍어. 에이, 나 홍어 먹을 바에는 삼키고 만다. 이걸 어떻게 다 씹어. 홍어 선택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팔 강. 아! 아, 홍, 아, 정말, 아, 둘 다, 아, 상상했어. 미칠 것 같아. 홍어와 굴이요. 이게 그냥 홍어라면, 이게 삭힌 게 아니라면 홍어를 먹겠습니다. 저는 오이 먹을 바에는 가지 먹을게요. <laughs> 음, 오이는 진짜 안 되겠어요. 차라리 오이 두 가지밖에 없다면 좀 가지 마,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오이 냉국과 다 저는 오이 먹을 바엔 당근 먹을래요. 당근 있어. 나 보고 싶니? 당근 나 생각나니? 당근 I love you. 마미 당근 당근 당근. 어, 갑자기 여기 막 소름 돋아. 어. 굴과 오이 냉국 이게 몇 강이야? 사 강이야. 굴 싫어, 굴 싫어, 오이도 싫어, 오이도 싫어, 굴도 싫어. 저 오이 냉국은 국물만 먹으면 되잖아. 굴은 다 씹어 먹어야 된다고. 아, 저는 차라리 굴 먹을래요. 굴을 초장을 그냥 만큼 찍어가지고 그냥 굴 맛이 안 나게 그냥 초장을 그냥 막 덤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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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먹어버려서 꿀떡 삼키고 말겠어요. 그래서 차라리 굴을 먹겠어요. 와, 오이는 안 될 것 같아. 오이김치와 수, 아, 야, 너 가죽 먹을래, 오이 먹을래, 꽃빈아? 점점 정신이 이상해지는 것 같다. 오이 먹을 바엔 가죽 먹는다. 아, 나 오이가 너무 싫어서 그래. <laughs> 결승전! 우와! 내가 네 둘이 남을 줄 알았다. 내가 니네. 나 한 번도 태어나서 먹지 않은 음식이에요. 아, 이거는 진짜 그림으로 봤을 땐 그래도 오이가 차라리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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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 있으니까 이만큼 퍼갖고 그 국물로 삼켜버릴 거야. 저의 호불호 갈리는 맛없는 음식 이상형월드컵 일 위는 오이김치입니다.
오이김치, 오이김치 하나면 밥 세 공기.
오이김치 싫어 싫어. 랭킹 한번 봅시다. 분명 오이김치 일 위일걸요? 홍어가 이렇게 높아요? 없어 오이? 탑 텐 안에 없어요? 야, 이거 재밌네. 이거 나중에도 다른 걸로 한번 해봐야겠네요. 와, 역시 저에게는 오이김치. 엄마 보고 있지? 난 오이김치가 이렇게 싫어. 너무 싫어. 다른 거 다 줘도 오이김치가 정말 싫어. 정말로 싫어.
길쭉길쭉한 채소, 초록초록한 채소, 내가 바로 날씬이, 내 이름은 오이야. 오이 오이 오히히 오이 오이 오히히 오이 오이 오히히, 내 이름은 오이야. 오이 오이 오히히 오이.